<clears throat> 수구 1적구, 2적구. 노란 공으로 1적구를 한 70%에 한번 쳐보겠습니다. 70%에 약간 내공의 중심에 중하단, 그리고 땅 부딪혀 보겠습니다. 아, 조금 세죠? 다시 이제 내공에다가 회전 조금만 쓰시면 좀 더 편해요. 자, 70%의 중하단에서 8시 원티 정도 주면서 또 한번 가볍게 땅 쳐볼게요. 자, 훨씬 낫죠? 또 쳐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공은 내 공의 회전이 조금 들어가면은 2적구 맞추기가 편하다는 얘기죠. 자, 70%의 중심에서 8시 쪽으로 한 팁 정도 주고 내가 가볍게 땅 부딪힌 거예요. 그러면 2적구 맞으러 오기가 조금 편안하다. 또 한번 쳐보겠습니다. 70%의 8시 원팁 그리고 땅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얘 쳐서 얘 맞추고 일로 올려볼게요. 그럼 두껍게 쳐야지 올라가죠. 이렇게. 천정 카메라를 보세요. 자, 요거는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무회전이나 회전 없이 무회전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줘도 돼요. 내가 얘를 땅 쳐서 조금만 갔다 오게끔. <clears throat> 편안하죠? 자, 지금은 얘 쳐서 얘 맞추는 거 쉬운데 얘를 이렇게 갔다 오게끔 쳐보겠습니다. 중하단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땅 쳐서 저 공을 이렇게 조금 나오게. 자, 지금은 여기서 가장 얇은 두께로 맞춰야 되겠죠?
이번에도 얇게 치기가 되긴 되는데 조금 불편해요. 그러면 요게 100%니까 90%에 무회전이나 마이너스 주고 땅 쳐서 저 공에 다시 갔다 오게. 자, 지금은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얘를 맞추는 게 문제가 안 되는데, 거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100%예요. 그럼 얘 맞추려면 마이너스 주고 일적구를 쳐서 이렇게 내려오게. 셀이 3번 패턴 응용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한 80%에 9시 정도 주고 가볍게 툭 쳐보겠습니다. 약하죠? 조금 더 세게 치면 더 좋았을 텐데. 지금은 칠 게 없어요. 칠 게. 그래서 우측을 주면서 얘를 마세를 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. 맞았죠? 근데 얘가 붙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저 공을 마세로 땅 쳐서 맞추고, 요번에는 이렇게 원쿠션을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쿠션을 쳐야 돼요. 그래서 우측으로 회전을 쓰고 쟤를 조금 더 두툼하게, 예. 지금은 마세로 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으네요. 마세로. 회전 주지도 마세요. 이렇게 키스로 치기 때문에. 자, 지금은 얘 쳐서 얘를 맞추고 이렇게 맞죠? 지금도 가볍게 마세로. 예. 어우, 세네. 자, 이번엔 이쪽으로 치면 되죠. 얇게 회전을 쓰면서. 지금 너무 세게 쳤네요. 지금은 이게 100%니까 이를 꺾으려면은 80% 우측 쳐서 천정 카메라를 보세요. 이렇게 치는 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이랄 수 있겠죠. 자, 다시 한번 쳐도 되고, 한 70% 밀어치기를 쳐서 이렇게 쳐도 되고요. 이번엔 요 사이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
얘 얇게 쳐서 얘 맞추고 일로 빼고 얘를 이렇게 끌어치기로 만들어야 돼요. 그렇게 치는 분이 고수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약하게 치셔야 돼. 예. 자, 이렇게 한번 봐야죠. 100% 치면 어디 가나. 그런 다음에 맞세이든 끌어치기든 하단만 딱 주고 이렇게 부딪혀 주시면 공이 조금 이쁘게 쓰겠죠? 자, 이번엔 이만큼 더 가서 이 공을 쳐서 얘를 맞춰도 되고, 얘 쳐서 얘 맞춰도 되는데 조금 거리가 머니까 브릿지도 불편하고, 그래서 얘 쳐서 얘 맞추고 일로 빼도 되고요. 역회전을 쓰면서 뭐 한 85% 이렇게 땅 쳐서 이렇게 키스로 맞출 수도 있어요. 자, 아주 약하게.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놔보겠습니다. 조금 큐를 세워서 절반으로 툭. 네. 셀이 몇 번 패턴인가 보세요. 또 한번 보세요. 천장 카메라를 보셔도 되고, 뭘로 보셔도 되고. 네. 계속 칠 수 있겠죠? 갔다가 한번 붙이고, 네. 우측 주고 조금 밀어치고, 자, 역회전으로 키스로 같이 먹고 가고, 네. 이런 기술이 어려운 거예요. 얘 맞추고 얘 맞추고 우측 플러스를 좀 주고 이렇게. 지금은 마세로 우측을 주고 짱 쳐서 이렇게 키스를 내야지 좋은 공. 아이고, 붙었네요. 붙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백마세로 쳐야죠. 자, 백마세 한번 쳐보겠습니다. 지금도 이만큼 떨어져서 보는 게 나을까요? 여기서 치는 게 이게 나을까요? 아, 이렇게 놓고 찍는 게 좀 낫겠네요. 네. 천장 카메라도 있으니까. 자, 약간 플러스 느낌의 중하단 땅.
또 갔다가 한번 붙이는데 얘도 가까우니까 중하단, 땅. 예. 요번에 하단을 주고 다운샷 느낌. 어휴, 너무 세게 쳤다. 지금은 공이 없어요. 지금은 공이 없기 때문에 저 공을 끌어치기로 맞추셔야 돼. 끌어치기 맞추셔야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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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비겨. <laughs> 네, 이보게 봐주시고. 지금도 이렇게 살짝 빗각이거든요. 예. 그러면 역회전을 주고 저 공을 이렇게 갖다 오게끔 치시는 게, 예, 조금 좋은 방법이에요. 지금은 약간 마세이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너무 오래 찍으면 안 되니까. 네. 100%면은 이렇게 갑니다. 이 앞에 맞게끔 해서 이렇게 투쿠션 올라오고 계실 건데요. 회전은 전혀 주지 말고, 두께로만 가겠습니다. 두께로만. 예. 조금 세다. 아, 키스도 안 냈습니다. 자, 요거는 키스로 쳐야 되는데요. 우측을 주고, 맞았죠? 이번에 이만큼 더 가서, 약간 역회전 느낌으로 마세이로 이렇게 쳐야 돼요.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걸어 쳐볼까요? 지금은 플러스로 쳐야 되겠네요. 느낌상. 예. 자, 이게 이제 100%니까 플러스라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조금 얇게 친다고 생각하고 절반의 하단, 예, 7시, 예. 원쿠션. 요번에도 원쿠션 아주 얇게, 예.
걸어치기 쳐도 되고요. 억각마세를 한번 치고 맞으면 계속, 안 맞으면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가볍게 와서 맞을 정도만 치시고, 그 다음에는 얘 쳐서 얘 맞추는 걸로 해갖고 이렇게 빼볼게요. 그렇지. 예, 잘 맞았네요. 야, 느낌상 얘를 치고 싶은데, 한번 쳐보겠습니다. 여기서 약간 마세이로 한 80% 정도만 이렇게 딱 쳐볼게요. 예. 예. 아, 붙었어요. 붙었어. 붙었어요. 백마세이로 천정 카메라로 보세요. 아, 맞았죠? 얘 쳐서 얘 맞히고 끌어치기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아, 요거 좀 불편하죠? 그러면 쿠션 먼저 치기. 네. 스위치니까 마세로 가볍게 톡. 네. 직접 맞춰야 되겠죠? 그 다음에는 얘를 쳐서 원쿠션을 쳐서 끌어치기 만들어야 돼요. 끌어치기. 아, 이거 어렵다. 자, 얘를 쳐서 이렇게 2나 3를 맞추고 이 공 돌려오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끝날 것 같아요. 이야, 자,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